주행하는 제보자 차량 뒤에서 경적 소리가 크게 납니다.
좌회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깜빡이를 넣고 이제 들어갔죠. 근데 아마 그게 상대방에게는 과잉 방향 전환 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바로 이 트럭이 경적을 울렸던 것인데요. 제보자의 차를 추월한 차량은 진로 방해를 계속합니다. 진로를 방해하며 제보자를 위협하던 트럭 운전자, 화가 잔뜩 난 모습으로 차에서 내립니다. 그리고는 다가와서 차량을 발로 차고 욕설까지 내뱉는데요.
이 정도까지인지는 예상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근데 제 차 따라올 때는 상당히 생명의 위협을 느꼈고.
지난 2월 중순부터 석 달간 실시한 보복운전 단속, 서울에서만 무려 300여 명이 보복운전으로 입건되었습니다. 처벌도 강화됐는데요.
보복운전이 인정되게 되면 최대 7년 이하의 징역, 1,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고 최근에는 살인미수 혐의를 인정해서 징역 3년에 집행유예 5년이 선고된 바 있습니다.
보복운전의 피해자가 되었다면 위협하는 차량을 먼저 보내고 다른 길로 가십시오.
머릿속에 그 화난 생각을 지우는 게 중요한데 잠깐 물을 마시거나 껌을 씹는 것도 괜찮고요. 머리를 좌우로 흔드는 것만으로도 생각을 많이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.
욱하는 순간 범죄자가 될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분노 대한민국이라는 오명, 이제는 벗어야겠죠.